김대호가 프리 선언 후 녹록하지 않은 상황을 고백했다. 6일 방송되는 MBC 구해줘 홈즈, 이하 홈즈에서는 도심 속 실버타운을 임장한다. 이날 방송은 도심 속 실버타운 임장 특집으로 김숙은 초고령화 사회가 본격화되면서 실버타운에 관한 관심이 높아졌다. 고려장처럼 여기던 시선도 이제는 어르신들의 로망이 되고 있다며 이번 임장의 취지를 설명한다. 박나래 역시 최근 실버타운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노후 생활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서비스와 커뮤니티 프로그램이 제공된다고 설명해 기대감을 높인다. 이번 임장을 맡은 김대호와 임우일, 장동민은 도심 속 실버타운 임장의 오프닝 촬영을 위해 평창동에 모인다. 촬영 당시 소속사가 정해지지 않았던 김대호는 회사원 시절에는 회사에서 차량을 지원해줬는데 오늘은 안 된다고 하더라. 그래서 홍제동 집에서 평창동까지 1시간 걸어왔다고 밝힌다. 장동민과 임우일이 깜짝 놀라자 김대호는 택시비가 아까워서 걸었다. 프리니까 이제 더 아껴야 한다고 말한다. 임우일이 김대호에게 퇴직금이 나오지 않나요? 라고 묻자 그는 저는 퇴직금을 이미 당겨 써가지고라고 말해 안타까움을 산다. 이후 김대호는 그렇지만 제가 연예인이 된 기념으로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쏘겠다고 말한 뒤 정작 본인은 마시지 않아 웃음을 유발한다. 세 사람의 첫 번째 실버타운 임장지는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곳으로 2023년 12월에 오픈해 1년밖에 안 된 신축이라고 한다. 평창동 대로변에 위치해 교통이 편리한 것은 물론 대형 종합병원 4곳이 차로 20분 소요된다고 한다. 스파 시설과 헬스장, 영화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에 세 사람은 눈을 떼지 못한다. 그러던 중에 91세 할머니와의 인터뷰에서 김대호와 임우일은 뜻밖의 애정 어린 잔소리를 들었다고 해 궁금증을 유발한다. 도심 속 실버타운 임장은 6일 목요일 밤 10시 MBC 구해줘 홈즈에서 공개된다.